오, 손가락 예쁘게 나온다.
그러게. 손톱 예쁘게 나온다. 둘, 셋. 주간,
주간 아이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주.
은광입니다. 아.
여러분, 오늘도 멋진 게스트분들 소개해볼게요. 하나, 둘, 셋. 짜란!
짜잔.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넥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입니다.
좋습니다.
와주세요.
네, 자, 우리 한 분씩 개인 인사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CIX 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CIX 현, 현, 현석입니다.
어, 이름 많이 바뀌셨네요.
네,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CIX 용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CIX 메인 보컬 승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씨아이엑스의 비엑스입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다면서요?
네.
맞아요.
뭘까요?
저희가 또 유월 이십구일에 아, 네, 저희가
네. 아, 어. 아, 밀, 밀렸나요?
다음 달까지, 다음 달까지 더 하고 싶어가지고 저희가 오월 이십구일에 또 새로운 앨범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밀렸어요? 어.
아, 대박.
소개를 어느 정도 할 수 있죠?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어디까지가-
뭐 이거 할 수 있나요? 이거?
아,
아, 저희 이제 언영 하신 거구나.
아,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언영 스포는 해야 되긴 해요.
그죠?
살짝.
살짝 뭐가 좋을까요?
약간
약간 뭐 동작만?
재밌.
동작만.
동작.
다 같이 다 같이 이쪽 보고 다 같이 이렇게.
어, 오케이, 그거.
오, 오,
넘어지기만, 넘어지기만.
이거 너무 큰데?
넘어지기만.
근데 이거?
하나, 둘, 셋, 넷.
와! 다 어디가, 다 어디 가는 거예요?
와, 지금 뭐 했었다, 뭐 했었어?
다 어디가?
안무 스포.
네, 여러분, 진짜 크게 드린 그린 거예요.
진짜 이거 다 드렸다, 다 드렸어.
다 드렸다, 다 드렸다.
아, 이거
오늘도 저희가 할 수 있잖아요.
네, 자, 그럼 오늘도 CIX 대 어, 픽스 밸런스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오,
네, 일단 저희가 아이돌 챔프 앱을 통해서요, 우리 픽스 분들의 취향을 전부 다 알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를 가장 잘 맞히는 분에게는요, 추후 업로드되는 주간아 영상의 썸네일을 장식할 수 있는 특전을 저희가 드립니다.
음.
자, 진행 방식.
방식은요, 어, 총 세 문제로요. 이제 어, 문제는 세 문제로요.
네.
네, 어, 문제가 세 문제예요.
네.
<laughs> 아, 미안합니다. 네. 자, 일단 A와 B가 있어요.
네.
네, A와 B가 있는데 두 개의 선택지에서 어, 문제를 듣고 픽스 분들이 이걸 더 원하실 것 같다.
아, 음.
어.
많이 선택했을 것 같다 하는 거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결과를 공개한 뒤에 픽스의 마음을 맞히지 못하신 분들은요, 한 발짝 뒤로 물러나 주시면 되고요.
아, 우리가 맞추.
아, 픽스의 마음을 맞춰요.
나머지 분들은 트랙까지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첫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갈게요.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씨아이엑스가 뮤직비디오에서 연기를 한다면 꼭 한번 보고 싶은 역할은?
오.
어.
A.
아.
픽스를 지켜주는 체대 오빠.
와.
B. 픽스가 지켜주고 싶은 미대 오빠.
와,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아, 이건 바로 나왔네.
쉽지 뭐.
쉽다. 갈까요?
쉬워요? 어, 다 고르셨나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 A 네 표,
오,
오,
B 한 표.
현석 B요?
아, 나 혼자.
아, 이렇게 되면 혼자 살아남거나 혼자 탈락하거나.
왜? 어? 그네.
둘 중에 하나입니다.
현석이가 맞네.
아,
일단 이유를 한번 살짝 좀 들어볼까요?
어, 일단 저런 뭔가 최대 오빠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지금까지 많이 나왔고 많은 팬분들 보셨을 거예요.
음.
저희 헤어밴드도 하고.
아.
근데 한 번도 미대, 오- 미대 오빠 뭔가 이런 건 해본 적이 없어서.
오, 일리가 있어.
어, 댓글에 역시 막내인가.
오, 오!
아니야, 근데 근데 현석 씨가 중요한, 중요한 포인트 놓쳤어요.
아, 근데 댓글에서 현석아 안녕 이런.
픽스를 픽스를 지켜주는.
그쵸, 지켜주는.
그쵸, 그쵸.
좀 더 듬직한.
지켜주는 게 중요한 거죠.
그쵸, 그쵸.
최대 오빠 뭐 이런 건 필요 없어요.
그쵸, 그쵸.
아, 뒤에는 필요가 없다.
그렇죠.
어,
지켜주는.
그런 문장이 그럼.
어, 지켜주는. 자, 과연 한 분이 살아남을지 한 분이 탈락하실지.
자,
정답은? 어, 네, 대박이다.
어?
A다.
A네.
A야, A.
무조건.
A입니다.
잘가, 안녕.
최대 오빠 무려 칠십이 점 이십일 퍼센트.
어떡해. 아,
아, 저는 그 나머지 이십 몇 퍼센트 분들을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챙기기 위해서.
아, 챙기기 위해서.
아,
필요하죠,
와, 똑똑하다.
네, 아, 뒤로 빠져서 그럼. 네.
나머지 분들.
쉬고 있을까요?
네, 뭐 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림 그리고 있을까요?
보고, 보고 싶으시니까 그래도 귀에 계속 이렇게 얼굴 비춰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자, 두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네.
자, CIX 대 <clears throat> CIX 대 격변의 시대. 픽스가 더 궁금한 new 씨아이엑스는 A.
이거 어렵다.
병곤이가 막내인 CIX. B. 현석이가 리더인 CIX.
B죠. 무조건 B예요, 이건.
어.
딱 답이 나왔는데? 답이 나왔죠, 이거는.
어허.
답이 나왔나요?
네, 박빙인데 박빙이야? 그러니까 애매하게 나뉘었을 것 같아요.
박빙이야.
자, 어, 애매해요. 애매하게 나눴어요.
오.
그러니까.
아, 댓글 너무 웃긴다.
뻔해, 뻔해.
뻔해, B야.
어, 보셨나요?
칠 대 삼.
네.
칠 대 삼.
가시죠.
자, 그러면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오!
오! 아!
이대 이야, 이대 이.
야, 왜냐면 왜냐면 이제 병곤이 형 평소에도 저희한테 너무 착하게 잘해줘가지고 약간 막내
네, 어, 왜냐면. 네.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아, 이미, 이미 막내다.
이미 있어요, 약간.
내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그래서 픽스분들이 막내
댓글에 그래요. 병곤이
맞아, 맞아.
모습을 보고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맞아, 그랬어요.
아.
오히려 네, 네.
진짜 막내였다면 어떨까 궁금하고. 네.
어, 근데 진짜 이게 막상 막하인 만큼 여기도 갈 이렇게 나눴다.
우리 현석 씨가 리더이, 리더면 어때요?
제가 제가 연습생 때 제가 살짝 형 라인이었어요, 형 라인.
큰일 난다고?
아, 진짜요?
아, 형 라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적응을 못했어요. 제가 막내. 집안에서 장남이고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는 지금
근데 막내 너무 잘 어울린다.
네.
막내다.
네, 네.
아.
막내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막내 근데 잘 어울리세요.
형들이 형들이라서 그래요.
귀여워요.
아, 그것도 맞는 말.
근데 아까 우리가 촬영했잖아요.
어.
리더 하면 또 잘할 것 같아요.
어, 리더, 리더.
네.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어, 감사합니다. 훌륭해, 훌륭해.
어, 스포예요.
네. 자, 박빙으로 나눴는데요.
과연!
과연?
어, 이 대 이입니다.
정답은요?
B 아니에요?
정답은
아, 느낌 왔어. 가자, 가자, 이거 B다.
A입니다.
픽스들을 그렇게
와.
오십칠 점 사사 네,
픽스들을 그렇게 올라서 되겠어?
아, 오십칠 점 사사래.
네.
와, 박빙이다, 박빙.
거의 오 대 오야.
거의 뭐 네.
아쉽다. 탈락.
자, 두 분만 남으셨고요.
네.
자, 승훈 씨와 비엑스 씨의 대결 들어갑니다. 세 번째죠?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자, 자고 일어났더니 내가 CIX 노래 속 주인공? 픽스가 빙의한 씨아이엑스의 노래는 A. 무비스타 속 주목받는 주인공 되기.
와, 이거 어렵다.
아하.
B. 스무 살 속 평범하지만 찬란한 스무 살 되기.
와, 어렵다.
오, 주인공과 스무 살이네요.
아. 아니, 이것도 진짜 박빙이다.
네.
어렵다.
야, 야, 이거 어렵다.
이걸 하나씩 나뉘어야 되는 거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아니요,
같이
두 분 다 올라가셔도 돼요.
네, 두 분 다 네.
두 분 다 탈락하실 수 있고요.
어.
그럼 저희 얼굴 나가는 거죠, 뭐.
<laughs> 저희 얼굴 나갑니다.
네.
자, 골랐습니다.
저도 골랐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갈릴 것 같아.
오!
어, 두 분 다.
그럼 저, 저 일로
B!
야.
가볼게요.
그래 그래 형.
저 일로 가볼게요.
아, 그래? 어, 아, 갈 거예요?
왜냐면 소신껏.
소신껏 해주세요, 소신껏. 네. <laughs> 아, 피하실 거예요?
아 근데 A로 한번 갈게요. 왜냐면 맞을 거, 아, 맞는 거 같은데 틀릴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뭐 다 그 세상에 있지 않나요?
운에, 운에.
A로 가보겠습니다.
맡긴 거 아니야?
어, A, A.
예. 자.
어, 병곤 씨가 스포 좀 드리자면 귀가 굉장히 얇으시더라고요.
아, 팬분들 다 아실 것 같아.
이거 맞네.
역시, 역시 비엑스씨라고.
형 A라니까.
자, 젊은이들이나 주목받지 나이 들면 젊은 게 최고라고 하십니다.
아, 모를 수
나이가 많이 드신 팬분인가 봐요.
틀릴 것 같아,
이거 박빙이에요?
팬분이신가 봐요.
아, 완전 박빙이에요.
이거 굉장히 네.
전보다 박빙이에요?
와, 오십오 대.
갈렸다 이거 살짝.
뒷분들 뭐 어떠세요?
완전 박빙.
저는 A 같아요.
전 B 같아요.
저는
아, 여기도 갈린다.
A 같으세요? 다 B? 어, 지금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자, A 세 표,
저쪽에서 A가
오.
B 두 표.
네.
어, 이렇게도 갈렸어요. 박빙이에요. 자, 정답은 과연 픽스가 선택한 정답은 바로바로 A입니다.
아, 역시.
와,
A!
어, 이렇게 틀릴 것 같은데 맞는 경우가 있다니까요.
왔어.
약간 머리를 머리 쓰면 안 돼.
진짜 약간 그 김태호 선배님이 일 대 백 나가셔서 아, 올킬한 느낌이에요.
와, 선택이 이렇게 됐네.
어, 어.
뭔지
야.
굉장히 당황스럽다.
와, 일 대 오랜만에.
아, 이쪽으로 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축하드립니다. 비엑스씨.
야.
썸네일 장식하실 거고요.
축하합니다.
네, 이렇게 리워드로 말씀드렸던 주간아이돌 클립은 추후 유튜브 채널 올더 케이팝에서 확인 부탁드려요, 여러분.
아, 썸네일 좋겠다.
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분씩 나오셔서 나만의 윙크와 하트로 인사 부탁드립니다.
음흠.
픽스 분들에게요. 네, 편하게
자, 한 어느 분부터 하시겠어요?
나부터?
픽스, 네, 픽스 분들과 한마디 해주셔도 되고요.
윙크요? 어, 픽스 어, 일단 저희 곧 가니까 기다려주세요.
네.
이따 이따가 봐요.
어, 네, 일단 저희 오늘 주간아 촬영 엄청 재밌게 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우후.
빨리 만나자. 사랑해.
네, 여러분들 저희 오랜만에 주간 나와서 정말 재밌게 신곡 홍보도 하고 게임도 많이 했으니까 봐주시고 좀 이따 또 봐요, 저녁에.
대잔치
네, 저희 컴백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왕관부.
난관.
왕관부.
오!
오, 엠지, 엠지.
Stop, stop, stop.
어, 동작도 들어가는데 약간. 네.
어, 뭐지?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다 같이 우리 네.
오케이.
방송 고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읽어주시죠.
하나, 둘, 셋.
유월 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이십 분 엠비씨 M N 골든 K-pop 밤 열두 시 엠비씨 에브리원 CIX 주간 아이돌 본방사수.
안녕. 점심 챙겨 먹어요.
이따 봅세요.
이따 보세요.